준비물로는 폴리 매듭실 영 점 칠 밀리미터, 육십 센티미터 두 줄, 사십 센티미터 두 줄, 삼십 센티미터 한 줄, 펜던트, 테이프, 집게, 라이터, 가위가 필요합니다.
먼저 사십 센티미터 실로 기둥실을 만들어 줄 거예요. 끝부분을 맞추어서 이렇게 반을 접고
이 고리를 펜던트 앞에서 뒤로 넣어주세요. 앞에서 뒤로 고리를 넣고 이 고리 사이로 나머지 실들을 잡고 빼주면 됩니다. 그러면 머리 매듭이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머리 매듭은 볼록한 부분이 앞쪽, 요렇게 여기가 뒤쪽이에요. 여기를 앞쪽으로 이제 팔찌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좀 만들기가 수월하도록 적당한 곳에 이렇게 집게로 고정을 해주세요. 지금부터 하는 매듭은 평매듭인데요. 요 가운데 줄이 매듭 기둥줄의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기둥줄이 움직이지 않으면 우리가 만들기가 좀 수월하니 기둥줄, 기둥실을 요렇게 밑에 테이프를 붙여서 좀 팽팽하게 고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육십 센티미터 실을 가지고 와서 마찬가지로 끝선을 맞춰서 요렇게 반을 접겠습니다. 반을 접어서 요 기둥실 뒤쪽으로 이렇게 내려놓을 거예요. 기둥실 뒤쪽에 놓고 먼저 왼쪽, 왼쪽 실로 이렇게 사자를 만들어 주세요. 그런데 이때 맨 오른쪽에 끝에 있는 실은 요 사자 위쪽으로 얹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얹은 다음 이 실을, 맨 오른쪽 실을 이렇게 밑을 통해서 밑을 통해서 이렇게 사자 구멍으로 빼주면 됩니다. 그래서 양쪽을 잡아다니면 매듭이 하나 생기죠. 이번에는 오른쪽 실로 사자를 만들 거예요. 사자를 만들고 맨 왼쪽 실은 이렇게 사자 위로 얹습니다. 그리고 이 얹은 실을 밑을 통해서 밑을 통해서 요 구멍으로 빼주면 평매듭 한 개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있으면 모양이 안 예쁘겠죠? 이렇게 팔찌 끝부터 매듭을 시작해야 하니 이렇게 끝쪽으로 밀어주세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왼쪽 실로 사자를 만들고 오른쪽 실은 사자 위에 얹습니다. 그리고 이 실을 이렇게 밑을 통해서 요 사자 구멍 사이로 빼서 잡아다녀 주세요.
그래서 맨 위에 줄과 이렇게 맞닿도록 위에 딱 붙게 이렇게 올려주면 돼요. 이번에는 오른쪽 실로 사자를 만들고 맨 끝줄은 사자 위로 얹은 다음 이 끝줄을 이렇게 밑을 통해서 여기로 빼주는 거죠. 잡아다니면 두 개의 평매듭이 완성이 된 겁니다. 위로 위로 붙여서 이렇게 평매듭이 맞닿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세히 보면 이제 이렇게 볼록볼록한 부분이 보이는데요. 우리가 반복해서 이거를 원하는 길이만큼 하면 되는데 하다 보면 내가 왼쪽에서 사자를 만들 차례인지 오른쪽에서 사자를 만들 차례인지 좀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 매듭의 모양을 자세히 살펴보면 됩니다. 이렇게 왼쪽에 볼록 올라온 부분처럼 이렇게 볼록 올라온 부분이 있는 데가 이제 사자를 만들 차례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왼쪽에서 사자를 만들고 맨 끝 실은 위로 얹었다가 이 실은 뒤를 통해서 요 사자 가운데로 빼주면 또 이제 매듭이 되는 거죠. 이번에 모양을 자세히 살펴보면 오른쪽으로 볼록한 부분이 올라와 있지요. 이번에는 오른쪽에서 사자를 할 차례라는 겁니다. 오른쪽 한 순서에서 이렇게 마찬가지로 사이로 빼서 또 이제 세 번째 평매듭이 완성이 된 겁니다. 이렇게 내가 원하는 내 팔목에 맞는 길이가 될 때까지 평매듭을 반복해주면 돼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적당한 길이가 되었으면 이제 끝부분을 이렇게 짧게 잘라서 라이터로 깔끔하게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겠습니다. 폴리 매듭실이어서 이렇게 불에 녹고요. 얘가 풀리지 않아요. 이렇게 한쪽이 완성되었으면 똑같이 반대쪽도 해주면 돼요. 또 다른 사십 센티미터 실을 가지고 와서 끝부분을 맞춰서 이렇게 반을 접어주고요. 이 고리 부분을 펜던트 앞쪽에서 뒤쪽으로 넣은 다음 이 고리 사이로 나머지 실들을 잡아서 빼주면 이렇게 머리 매듭이 반대편에도 만들어졌습니다. 이번에도 만들기 쉽도록 고정을 시켜줄게요. 이렇게 머리 매듭을 만들고요. 이제 기둥실의 역할을 하는 실은 또 움직이지 않게 우리가 만들기 좀 수월하도록 이렇게 테이프로 바닥에 고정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이제 매듭실의 역할을 할 육십 센티미터 실도 가지고 와서요. 이렇게 끝을 맞추, 맞추어서 반을 접고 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뒤쪽에 놓고 먼저 왼쪽 실로 사자를 만들고 오른쪽 실은 그 위로 얹었다가 이 오른쪽 실이 밑을 통해서 요 사자 사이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잡아당기기. 이번에는 오른쪽에 있는 실로 사자를 만들고 위로 얹었다가 마찬가지로 뒤 밑을 통해서 요 사자 구멍 사이로 빼서 잡아다녀 주세요. 그럼 또 한 개의 평매듭이 만들어진 거지요. 음, 모양 여기다 만들면 안 되니까 위쪽으로 잡아다녀서 요렇게 끝으로 딱 붙여주고요. 이제 또 원하는 길이가 될 때까지 평매듭을 만들어주면 되겠죠. 왼쪽 먼저 사자를 만들고 이번엔 오른쪽 사자.
이렇게 원하는 길이가 완성이 되었으면 마찬가지로 끝부분 잘라서 깔끔하게 마무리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양쪽 팔찌의 길이가 완성이 되었고요. 보면은 이렇게 머리 매듭이 앞으로 올라온 곳이 이제 앞쪽이 될 겁니다. 뒤집어 보면 머리 매듭이 속으로 들어가 있죠? 뒤집어져 있죠? 여기가 안쪽, 이제 여기가 바깥쪽이 될 거예요. 이렇게 위에 아래 실을 이렇게 동그랗게 잘 잡고요. 삼십 센티미터 줄 있던 거 있죠? 삼십 센티미터 줄 반 접어서 요 가운데 부분이 여기 오도록 해서요. 지금까지 한 평매듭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왼쪽 실로 사자를 만들어 주고 오른쪽 실은 그 위로 얹어서 뒤에서 요 구멍으로 이렇게 해서 양쪽을 잡아다니면 매듭이 하나 만들어졌어요. 이번에는 또 오른쪽에서 사자를 만들고 왼쪽 실을 얹고 구멍으로 빼주면 평매듭 하나가 완성이 되는 거지요. 이렇게 가운데 있는 기둥실, 기둥실이 네 줄이 됐으니까 좀 두꺼워졌겠죠? 이렇게 이번에는 다시 왼쪽에서 사자를 만들겠습니다. 왼쪽 실로 사자를 만들고 오른쪽 실로 얹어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평매듭을 다섯 개 만들어주면 됩니다. 두 개.
이렇게 다섯 개의 평매듭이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마찬가지로 얘도 이제 남은 실 짧게 정리해 주겠습니다. 짧게 자르고 반대편도 자르고 마무리 정리. 네, 이렇게 길이 조절실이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요 끝에가 빠지면 안 되니까요. 요 부분 묶어줘야겠어요. 내 팔에 맞춰서 양쪽 길이 맞춰서요. 이렇게 내 팔에 적당하게 이제 끼고 빼고 할 수 있는 적당한 크기를 이렇게 조절을 해주세요. 너무 커도 남는 부분이 여유 부분이 많아서 안 예쁘니까요. 요, 요 부분이 조절하는 가운데 부분 오게요. 이제 뺐다 꼈다 할 수 있는 사이즈. 그러면 끝부분을 거기에다가 이제 매듭을 만들어 줄 거예요. 여기다가 이제 요를 묶어주면 돼요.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그냥 한번 돌려 묶어서 빠지지 않도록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세게 묶어주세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끝은 짧게 잘라서 라이터로 마무리. 풀리지 않게 이렇게 마무리가 됐어요. 반대편도 내가 정한 길이의 끝부분에 풀리지 않도록 이렇게 고리 만들어서 매듭을 끝부분에 오도록, 내가 정한 그 길이 끝부분에 오도록 이렇게 해서 세게 묶어주세요. 세게 묶고 이렇게 자르고 라이터로 마무리. 그러면 이렇게 팔, 팔에 낄 때는 이렇게 잡아다녔다가 벌렸다가 팔에 끼고 나서는 이렇게 음, 길이가 조절이 가능하겠죠. 이렇게 팔찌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팔찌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예쁜 팔찌 만들어 보세요.